안녕하세요. 2단전 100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여기서는 뭐 받아도 되지만 제가 좋아하는 수는 이수죠. <clears throat> 이제 여길 오면 그때 이제 받고 지키면 3-3을 들어가겠다. 혼자만의 생각이죠. 상대분이 눈치가 아주 빠르신데 이분? 사회생활 잘하게 생겼는데 이 정도면? 딱 지키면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눈치가 아주 좋아. 일단은 침투해야죠. <clears throat> 뭐야 이게? 눈치가 없네. 여기서는 일단 젖혀서 막으면 단수 아프죠. <clears throat> 요거는 이제 단수 치고 돌파하면 됩니다. 끊으면 호구 쳐서 한 점을 먹으면 되죠. 있는 게 좋으려나? 있고 다음에 나가니까. 이거는 뭐야? 눈치도 없고 양심도 없고. 아니 이 정도는 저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이것까지 살려버리면 난 뭐가 남아? 근데 일단 여기 응수하기 전에 이거부터 나갑니다. 어차피 이거 나가도 여기 넘어갈 시간이 없거든요. 단수 치고 잡을 때 여기 약점이 있으니까 한 번 더 받아라 이거죠. 그러면 그때 이제 빠지든가 하면 되니까. 이 뭐야 이게. <clears throat> 뭐야 이게. 일단 밀면. 늘면은 이분 왜 이래. 일단 끊는 순간에 자동사죠 얘는. 끊고 잡으면. 근데 우리는 더 크게 잡죠. 뿌리를 끊어버리죠. 자, 나가면 젖혀서. 4점 나가봐야 양곤마죠. 늘고 다음에 쉬어가는 수 있으니까 받을 때 차렷. 죽었습니다. 이거는 빠져서 잡아도 될 것 같네요. 자, 빠져도 젖히고 치중 가면 죽었죠. 그러면 얘는 뭐야? 죽어있는 돌입니다. 자, 하나 들여다보고 쌍립 쓸 때 이렇게 부딪히면 될 것 같은데요. 날일자 나가면 이제 찝어서. 아, 이수가 있어? 요거 이렇게 나가면 되죠.
<clears throat> 다음에 씌우면 안 되니까. 자, 여기서 일단은 여길 젖혀도 되고 지금은 방법이 두 개가 있네요. 하나는 젖히는 수, 두 번째는 한 칸 띄고 나갈 때 씌우는 수. 두 가지가 있어 보이는데 일단은 평범하게 일단 뛰고 나가라. 또 뭐야? 이거는 또 안 받아도 되죠. 왜냐하면은 여기가 먹여치면 옥집이기 때문에 이거 안 받아도 됩니다. 그러면 <clears throat> 젖히면 여기 끊는 약점이 있으니까 흑이 젖히고 뭐 끊고 뭐 이거 두겠죠. 근데 끊고 끊으면 여길 친 다음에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그냥 나가면 여길 단수 치고 나갈 때 이쪽을 끊기니까 이걸 먼저 치고 나가면 여기 나와서 끊는 수가 축으로 안 되죠. 전멸을 하는 거죠. 전멸. 옛날에 그 영화에서 대사가 이런 대사가 있는 것 같은데 그 바둑판에 돌이 다 죽는 거 봤냐고. 지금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나고 있습니다. 그 영화가 있는데 그 바둑판에 돌이 다 죽는 거 봤어? 뭐 이런 식으로 멘트가 있거든요. 자, 이제는 젖히고 치중 갑니다. 이건 따봐야 옥집이니까. 자, 이렇게 상대분이 돌을 거두셨는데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상대분이 너무 좀 빨리 뒀죠? 감각적으로. 자, 지금 이제 뭐 이렇게 무난하게 받고 갈 수도 있지만 이수의 의도는 뭐냐? 협공하면 그때 받겠다. 그러면 이제 지키면 이렇게 하고 이제 3-3을 들어가는 거죠. 그러면 이쪽을 일반가로 제가 몰 수가 있습니다. 자, 어떤 차이가 있느냐? 이거를 미리 받은 다음에 걸치면 이거 협공할까요, 과연? 거의 협공 안 해주겠죠? 붙이고 한 칸을 뛸 가능성이 많이 높습니다. 그래서 먼저 걸쳐서 협공해라. 그러면 이제 받고 받을 때 들어가면 결국은 일반가를 만들 수 있는 거죠. 수순만 살짝 비틀었을 뿐 결국에는 이제 3-3을 파는 작전을 쓰기 위해서 먼저 걸치고 받은 겁니다.
자, 근데 상대분이 눈치가 좀 빨랐죠? 자, 근데 일단 들어왔는데 이때 흑이 붙인 수가 좀 너무 이상했고 일단 중앙으로 한 칸 뛰어서 얘네를 빨리 살려야죠. 지금 이런 거 한 칸 뛰어서 둘 수도 있는데 일단 입구자를 당했을 때 이게 답답하거든요. 살려면. 이런 식으로 좀 악수를 갖다 놓고 살아야 되는 입장이라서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백이 약간 두터움을 만들었으니까 치받는 수도 거의 선수죠. 치중 가는 수 있으니까 살 때 뛰어져 나가면 이 흑이 뭔가 좀 외롭잖아요. 지금 여름인데 외로우면 되겠습니까, 여러분? 옆구리가 좀 시리죠. 그래서 흑이 옆 붙인 수로는 일단 뛰던가 기대는 전법을 쓰면서 얘네 먼저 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럼 뭐 이제 뛰고 이런 걸 뛰어서 또 어렵게 이제 판을 좀 이끌어 가겠죠. 저도. 흑이 먼저 자처한 일이죠. 어떻게 보면. 아니지. 제가 먼저 자처한 일이죠. 어쨌든 이런 식으로 어렵게 풀어나가려고 했는데 상대분이 여기를 갑자기 붙여왔는데 이거는 좀 악수죠. 막잔이 단수치고 이었을 때 이 모양이 너무 이상하고 얘네가 더 약해지고 그렇다고 뭐 안 두자니 그것도 이상하니까 일단 위로 젖혔는데 일단 단수치고 돌파하는 순간에 얘가 또 약해졌죠. 자, 끊고 여길 또 왔는데 지금도 정확한 수순은 여길 먼저 젖힌 다음에 끊고 한 요 정도 지켜두는 것이 무난합니다. 요 지키는 게 왜 지켰느냐? 요거 끊어진 약점도 보강했지만 이거 나가는 수도 방비하는 수죠. 단수치고 장문. 나가면 맞고 끼워봐야 뒤로 쳐서 잡히죠. 그래서 요렇게 두는 게 흑도 어떻게 보면 차선책인데 상대분이 좀 여기서 마음이 좀 급했어요. 여기 이거는 일단 나가는 수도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빠져서 받는다고 해도 이게 흑이 과연 좋을지 의문스럽거든요. 이쪽에 도려면 3-3 침투가 있으니까 너무 급한 수예요, 이건. 그래서 딱 일단 원래 정수는 이제 이걸 치고 호구 쳐서 지켜야 되는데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길 빠져버리면 여기 흑돌이 도대체 왜가 있습니까? 너무 무리죠. 이거 하나 살리려다가 막말로 개고생 시작하는 거예요. 차라리 이렇게 둘 거면 그냥 이거 젖혀 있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. 왜 이거 고작 몇 집 안 되는 거 살리려다가 개고생을 합니까? 젊어? 아무리 젊어도 나는 이 개고생은 안 할 것 같은데. 자, 이렇게 돼가지고는 이제 여기만 끊어도 얘는 자동사예요. 선수로, 아니, 선수는 아닌데 이것만 끊어도 그냥 깔끔하게 다 잡죠. 근데 중앙을 끊어서 뿌리를 끊어버리니까 얘네가 약해지고 얘네가 약해지고 양곤마 형태죠. 여기 빠지면 얘까지 거의 뭐 3곤마죠.
그러니까 이분은 그냥 바둑 자체가 <clears throat> 그냥 순 100% 다 무리수입니다. 정말 그냥 무리수, 이 무리가 몸에 배신 분이에요. 근데 그 무리를 본인은 몰라. 본인은 이게 무리하는 건지 모르는 분이죠. 한마디로. 약간 막가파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뭐, 이것도 후수죠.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바둑이 끝이 났습니다. 여기서 이제 한 칸 띄었을 때 나가면은 이제 이렇게 씌워서 요것도 이제 꿀꺽 하겠다는 거니까 요거 하기 전에 요런 거 하나 젖혀두고 요런 식으로 한 칸 뛰면은 또 얘네도 또 걸렸죠. 그래서 지금은 어차피 승부는 결정이 됐습니다. 요 판을 보셔서 이 판의 교훈, 무리하지 말자. 자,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